손님, 마사지 한번 해봅시다. 오랜만에 왔네요. 네. 오늘 뭐 힘든 일 했어요? 다리가 많이 뭉쳤네. 네. 그래요. 음, 등산 갔다 왔어요, 오늘. 네? 다리가 벌써 많이 뭉쳤네. 예? 여기 시원해요? 시원한가 보네. 이거 스트레스 쭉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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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쭉쭉쭉. 운동 적당히 해야지, 운동을. 예? 다리가 이리 뭉치도록 운동하면 어떡해? 아이고, 사장님 장난 아니네, 자세가. 배도 한번 볼까요, 배? 아이고, 간지러워요. <laughs> 간지러워. 거기 나지 마요. 거기 나지 마요. <laughs> 거기 나지 말까요? 이렇게. <laughs> 알았어. 똑바로 누워 있으세요. 팔도 한번 해볼게요. 팔 봅시다. 팔. 팔 한번 해봅시다. 어, 손님. 아이고, 팔도 많이 뭉쳤네요. 직업이 뭐예요, 손님? 예? 뭐 노가다 한다고요? 그래서 팔이 이렇게 많이 뭉쳤구만. 팔이 근육이 장난이 아니네요, 손님. 그? 시원합니까? <laughs> 시원해요? 부담스럽네요, 손님, 좀 오늘. 계산은 현금으로 해야 됩니다. 카드는 안 됩니다, 손님. 알겠습니까? 카드는 안 돼요. 악수. 근데 이쪽에도 좀 바릅시다. 그게 나지 마요. 반대쪽 팔도 한번 해봅시다. <laughs> 아이고, 가만히 좀 있으세요, 이 손님아. 진상이네, 이 손님. 이 손님 다이어트 좀 해야 되겠는데요. 다이어트 좀 해야 되겠네. 개그. <laughs> 개그.
오늘 뭐 약속 있습니까? 머리 스타일을 오늘 멋있게 하고 왔네. 손 넣고. 네, 다 했어요. 이제 어디까? <laughs> 더 해줘요? 더 해달라고? 아쉬워요 손님. 다리 좀 더 해줄게요. <laughs> 쭉쭉 쭉쭉쭉쭉쭉. 아니 몸에 소리 한번 내봅시다. 두두두두. 하나 둘 두두두두. 아이고 시원해요. 네, 시원해요. 아이고. 두두두두 두두두. 고생했어요. 오늘 끝이에요. 시간 다 됐습니다. <laughs> 만족해요? 만족하나 본데. 다음에 또 오세요 손님. <laughs> 왜요? 만세! 예, 알았어요. 아무리 양말 신고 이제 집에 가야지. 음, 아쉬워. 더 해달라고. 예, 벌써 끝내라고. 끝냈다고. 아, 이 손님 진상이에요, 완전. 진상 손님이네, 이 손님. 어? 어, 돈 내. 계산하고 가세요, 계산하고. 계산하고 가세요, 이제. 계산하고 가라고, 이제. 계산을 하세요, 계산은. 현금밖에 안 됩니다, 계산은. 네. <laughs>